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예.
저는 지금 세명대학교 교양대학 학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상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어, 한국 나이로 육십사 이렇게 됩니다. 저 이제 정년을 이 년 앞둔 아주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는 지금 시대 중입니다. 저는 제 아내하고 아들, 딸 있고요. 어, 지금 아들은 결혼을 해서 손주, 남자아이하고 여자아이하고 있고, 제 여자 딸은 지금 곧 십이월 달에 이제 결혼할 예정으로 지금 있습니다.
음.
고향은 지금 부산입니다. 부모님 고향은 안동이시고요. 저희 고향은 고등학교 때까지 이제 부산에서 다니다가 대학은 이제 서울에서 졸업하고, 제천하고 인연이 있어서 이제 여기 세명대학교 교수로 지금 근무한 지 삼십일 년째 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때 이제 영문학을 전공했는데요. 대학원에 가서는 영미 드라마라고 그 중에서도 셰익스피어를 전공했습니다. 셰익스피어를 전공해서 저는 연극 무대에도 좀 서보고, 저는 대학로에도 서보고, 국립극장에서 서보고, 지금 교수들 극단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지금 중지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는 주로 이제 희곡, 셰익스피어를 가르치고, 그 외에 이제 뭐 인문학, 힐링 인문학이라든지 인문학적인 뭐 상상력이라든지 인성에 관한 그런 강좌를 좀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그러면 학교 졸업하고 바로 오신 거예요?
예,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이제 영문 학사, 석사, 박사를 하고, 그렇게 저는 뭐 강사 생활 잠시 하다가, 저는 뭐 다른 외도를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뭐 다른 기업에 취직했다든지 없고, 오직 학교에만 있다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왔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십일 년 예, 지금 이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고전문학은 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인생의 나침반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요. 뭐 어떤 혹자들은, 젊은 친구들은 뭐 고전문학이 뭐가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지만, 뭐 우리 한자 성어 중에서도 온고지신이라고 뭐 옛것을 잘 우리가 배우게 되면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 하나의 어떤 나침반 혹은 등불 같은 뭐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고전을 좋아하지 않는가 이렇게 해서, 특히 인문학 중에서도 그 옛 성현들, 학자들의 그 여러 가지 삶에 대한 이야기들, 또 그런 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뭐 지혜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많이 그런 고전 문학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뭐 즉각적인 뭐 기술 이런 거는 아니겠지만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고 더 만족할까에 대한 하나의 어떤 지시등, 뭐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는 그런 문학이기 때문에 제가 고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 이제 전공이 셰익스피어이기 때문에요. 셰익스피어이기 때문에 셰익스피어를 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그중에 뭐 사 대 비극 뭐 들어보셨겠지만 뭐 햄릿, 리어왕, 오셀로, 맥베스가 있는데요. 그 외에 많은 뭐 희곡 작품들이 있습니다만, 이 이제 세계 그 책들 중에 이제 second best seller, 그 제일 많이 팔린 것 중에 서양에서는 성경책이 제일 많이 팔렸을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셰익스피어 책인데요. 아마 집에 가서 서가를 보게 되면 다 이렇게 세계 명작 중에 아마 셰익스피어 작품이 하나, 하나 둘은 있을 겁니다만, 셰익스피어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비평가들이 셰익스피어는 최초의 심리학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리학이라는 것은 뭐 최근에 이렇게 생긴 걸 볼 수 있는데요. 학문적으로 정립된 거는. 근데 옛날부터 있었겠죠. 근데 그것을 좀 더 어떤 자아 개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뭐 신에 의해서 우리가 뭐 이렇게 기도도 하고 뭐 구원도 하지만 최초로 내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져야 할 어떤 존재, 자아의식을 이렇게 부각시킨 문학가가 아마 셰익스피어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어, 권력자들, 특히 우리나라의 이제 정치가 상당히 좀 혼란스럽고 어지러운데, 특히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셰익스피어를 읽어야 된다. 왜냐하면 그게 보면 여러 가지 뭐 비극 작품이라든지 역사극을 보게 되면 그 권력에 대한 지나친 탐욕, 뭐 이런 욕망에 지나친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이 몰락하는 모습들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가들도 셰익스피어를 좀 많이 읽게 되면 정말 이 훌륭한, 참 끝이 좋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뭐 그런 어떤 정치가들에게도 유용하고, 또 사랑하는 이들, 특히 로미오 and 줄리엣 있지 않습니까? 러브 스토리, 뭐 그런 것도 좋고요. 또 인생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뭐 청사진을 그리는 젊은이들에게도 이 좋은 어떤 안내서 지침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물론 뭐 많은 그 고전들이 많지만 특히 셰익스피어 작품 한번 읽어보시면 어떤 뭐 역사에 대해서, 정치에 대해서, 우리 삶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통찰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제공해주는 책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셰익스피어는 물론 영어로 되어 있고 좀 언어가 language가 어렵습니다만 좋은 번역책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번역서를 읽어보시면 우리 삶에 많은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해서 저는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네네.
그 뭐 아주 그 숙제죠, 그죠? <laughs> 뭐 나이가 저도 많이 든 편인데도 아직까지 나에 대한 어떤 정의를 내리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아직까지 삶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소포클레스라고 하는 유명한 희랍 극작가는 자기가 죽는 자리, 죽음의 자리에서 자기 삶을 되돌아봤을 때, 아, 뭐, 만족한다. 내가 그래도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가장 적절한 시기가 이제 죽기 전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아직 죽을 때는 안 됐으니까, <laughs> 지금 아직 인생이 이제 진행 중이니까, 저란 사람, 인간을 어떻게 정의 내리고 싶으면, 막 많이 부족하지만 끊임없이 이 배워 나가는 그런 존재라고 저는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뭐 많이 부족하니까 읽고 싶은 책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지만, 뭐 시간상의 제약, 또 금전상의 제약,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를 정의하고 싶으면 많이 부족하지만 하고 싶은 것이 많은 그런 인간 존재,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laughs> 가끔은 후회했는데요. 왜냐하면 인문학은 요새 그 아시겠지만 문과라도 문과라서 죄송합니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문과를 문학 음. 인문학을 전공하니까 취직도 잘 안 되고 뭐 컴퓨터라든지 요새 뭐 그런 그 자연 과학 쪽을 공부해야 되는데, 저도 한때 원래는 의사를 한번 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이제 집에서 그때는 문과 뭐, 뭐 법학이라 뭐 이런 영문학 이런 쪽을 많이 이제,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체질이 과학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 사이언스. 그래서 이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저한테 맞는 것 같긴 한데요. 중간중간에 때로 좀 후회도 한 적이 있었죠. 아, 다른 학문을 한번 해봤으면 어떡할까? 어떻게 했을까? 어떤 내가 되어 있을까? 이런 상상도 많이 해봅니다만, 그건 뭐 이제 뭐 지나간 <laughs> 이야기고, 가끔 후회는 했지만 지금은 제 전공에 대해서 크게 뭐 후회하거나 뭐 그런 적은 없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 결국은 우리 인생 삶이라는 것은 우리 뭐 사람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인문학이 어떻게 보면 저에게 많은 살아가는 도움을 줬기 때문에 전공에 대한 후회는 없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행복하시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저는 지금 뭐 집은 서울에 있는데요. 뭐 주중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제천에 학교에 있기 때문에 어, 뭐 저는 술을 좋아해서 가끔 술을 이제 저녁에 이제 약속이 있으면 마시고요. 퇴근 후에 이제 대부분 이렇게 뭐 책을 좀 읽거나 안 그러면 운동을 주로 합니다. 운동, 이제 뭐 어딘지. 저희 학교에 좋은 그 헬스 시설이 갖춰져 있어요. 하루 이용권이 이천 원입니다. 가면은 운동도 하고 뭐 샤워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 이제 뭐 정년을 얼마 안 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 건강관리도 상당히 중요한 삶의 요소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게 최고예요.
네, 네. 그래서 요즘은 좀 이렇게 근력 운동도 많이 <laughs> 하고 좀 이렇게 육체적인 운동에, 정신적인 것보다 육체적인 운동에 많이 좀 시간을 할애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의 버킷리스트는 사실 저도 어떻게 보면 좀 이 계획성이 좀 부족한 사람이라서요. 저는 학생들 강의할 때 이십 대 초기에 버킷리스트를 만들어라. 그럼 훨씬 더 이렇게 어, 예, 빨리 시작하면 많은 것들을 이룰 수 있으니까.
빨라지죠.
근데 사실 저도 버킷리스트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작성해 본 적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근데 막연하게나마 저는 뭐 많은 사람들의 뭐 큰 그 희망이겠지만 한번 세계 여행을 한번, 요새 저 여행 유튜브를 많이 <laughs> 보고 있는데요. 한, 한 십 년만 젊었어도 제가 한번 좀 이, 좀 경제적으로 좀, 좀 전략해 가면서 각 대륙을 한번, 특히 아프리카라든지 뭐 남미라든지 이런 데를 한번 여행해 보고 싶은 게 가장 큰 버킷리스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은퇴한 후에 제가 뭐 논문을 쓰고 강의하기 위해서 읽었던 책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제약을 받지 않고 그냥 자유롭게 제가 손이 닿는 대로, 눈길을 끄는 대로의 그런 책들을 한번 원 없이 읽어보고 싶은 게 뭐 두 번째 버킷리스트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렇게 주말 부부를 했기 때문에 저희 집사람하고 은퇴 후에는 같이 좀 많은 시간을 할애했으면, 그래서 저는 이제 아주 썩 좋은 남편, 좋은 아빠가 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야, 이, 이, 특히 뭐 이렇게 주말 부부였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런 제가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역할, 부족했던 역할을 은퇴 후에는 조금 경제적으로는 아니지만 정서적으로 좀 많이 좀 같이 하고 싶은 그런 게 큰 버킷리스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제가 살아오면서 저는 뭐 아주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그 경제적으로 어려움은 못 느꼈었는데요. 제가 이제 서울에 살다 보니까 지금 또 둘째도 결혼시켜야 되고 서울의 집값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 경제적으로 제가 좀 상당히 무능하다라는, 뭐 물론 저보다 못한 사람이 들으면 저를 좀 비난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외벌이거든요. 제 혼자 이제 벌어서 이제까지 왔습니다만, 그래서 제가 아내에게도 많지 않은 지방대학 교수로서의 보수를 크게 뭐, 뭐 이렇게 잔소리하지 않고 어, 집안 살림을 해줬다는 거, 거기에 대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식들에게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매일 같이 있지 못하고, 특히 어렸을 때 제가 여기 대유수로 왔을 때 어린애가 뭐 두 살인가 했어요. 둘째 딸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좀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못 해준 거에 대한 어떤 미안함 이런 것들을 자식들이 좀 많이 이해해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다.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버킷리스트 말씀드렸습니다만 정년을 하고 나서 하여튼 그 우리 자식들이 놓은 손주, 요새 손주도 보고 있거든요. <laughs> 주말마다. 그래서 손주도 많이 보고 또 하여튼 좀 더 화목하게 못다한 역할을 좀 더 하겠다. 이제까지 같이 잘 견뎌주고 버텨줘서 너무 고맙다. 뭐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돼요.
사랑한다고. 하트 한번. <laughs>
예. 아, 하여튼 이런 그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전 뭐 아주 뭐 부족한 사람이지만 또 제 이야기가, 어, 몇몇 사람에게 전달되어서 화목한 가정, 또 좋은 사회, 또 좋은 어떤 뭐 정신생활을 영위하는 데 조금 미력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